안녕하세요, 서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마고치입니다.
오늘 이제 다마고치 마지막 시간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그동안에 이제 저희가 3주 됐죠? 한 달은 아니고 3주 동안 어떻게 성과를 냈는지, 또 어떤 방법으로 해야 하는지, 어려웠던 점은 뭔지, 그런 것들 이제 정보 공유해보는 시간을 이 자리를 통해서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10,000개 올리는 걸 이제 목표로 하였었는데 몇 개 정도 올려주셨나요?
네. 지금까지 3주 차인데 8,000개 정도 등록을 했고요. 아마 다음 주에 더 등록하면은 약속드린 10,000개 등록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쿠팡이랑 지마켓, 네이버 이렇게 등록했습니다.
그래서 좀 팔리던가요?
네, 첫날 등록하고 그 다음날부터 매출은 나기 시작했고, 지금 3주 차인데 총 매출은 750만원 정도고 마진은 12% 정도, 11%에서 한 13% 정도 나와서 프로그램비를 제외하면 한 50만원 정도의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아직 한 달 안 됐으니까 그러면 저희가 처음에 목표했던 금액이 1,000만 원이었는데 채울 수도 있겠네요.
네, 맞아요.
그러면
네, 1,000만 원 채우면 프로그램비 일단 제외하지 않고 수익은 한 100만 원 정도는 나겠는데요.
뭐 한 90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그래도 열심히 해주셨잖아요, 3주 동안.
네.
근데 등록하는데 시간 좀 많이 쏟으셨나요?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꼼꼼하게 서 팀장님한테 안 혼나려고 꼼꼼하게 진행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상품 등록이 10,000개를 채우는 게 쉽지만은 않다.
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부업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주문 처리에 있어서 그날 못하면 그 다음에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점이 좀 힘들었습니다.
이게 부업이시다 보니까 뭐 야근하실 때도 있고 그렇다고 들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생각보다 잘 따라와 주셨고, 그다음에 성과도 어느 정도 난 것 같고, 그래도 100만 원 정도의 이제 돈이 이제 매달 생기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처음에 정산을 받으면 어디다 쓰실 건지.
일단 너무 행복한 상상이네요.
네.
아직 정산을 못 받았지만 정산을 받기 전에 일단 저 집에 들어갈 때 이제 어깨에 이제 딱 피고 이제 와이프한테 100만 원 더 버는 남편이다, 좀 이런 것도 있고, 사실 핸드폰을 바꿨습니다. 네, 돈 벌면서 핸드폰도 좋은 새 최신 폰으로 바꿨습니다. 네.
아니 정산도 안 받았는데 이렇게 바꾸셨네요.
예, 저는 좀, 예, 이게 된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돈 벌리는 거 보고, 예, 이번 달 빠르게 핸드폰을 바꿔서.
네. 뭐 핸드폰으로 주문 처리하는 것도 아닌데.
아, 네.
자, 그러면 3주 동안 해봤지만 뭐 긴 시간은 아니지만 이게 부업으로서 메리트가 있는지 개인적인 의견이 궁금합니다.
네.
저는.
저는 일단 너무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부업이라는 게 결국 업이잖아요. 돈이 벌려야 되는 거잖아요, 업은. 근데 이 resell 같은 경우는 바로 매출이 나니까 이게 정말 부업으로서 매출이 나는 속도는 정말 1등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제 블로그를 좀 하다 보니까 블로그 같은 경우는 AdSense 승인 받는 데만 한 달 넘게 걸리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러다가 포기하시는데 이 resell 같은 경우는 바로 그 다음날 그냥 상품 등록만 해놓으면 상품이 내 손에 없더라도 그 다음날 바로 돈이 벌리는 게 보이기 때문에 열심히 하게 됩니다, 일단. 그리고 3주 동안 꾸준히 하면은 월 100만 원 정도의 정말 딱 부업이라는 말이 가장 적절한 비즈니스 모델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 이렇게 얘기해 주니까.
아니 근데 실제로 지금 저랑 같이 강의 뭐 하루밖에 안 들으셨지만 3기 분들도 매출 많이 저보다 훨씬 더 잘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 이거는 뭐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프로그램이 등록을 해주면 팔리면 보내면 되는, 그리고 정산을 받으면 되는 거라서.
아, 자, 그럼 너무 좋은 말씀만 해주셨으니까 이제 뭐 어려웠던 점이나 단점 같은 부분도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단점으로는, 이게 단점은 사실 모든 부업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진상들이 있다 가끔.
아, CS.
예, CS에서 죄송합니다 라고 제가 말을 해도 이제 뭐 너 워낙 기분이 나쁘시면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공격적으로 나오시는 분이 있는데, 뭐 저는 그런 걸 마음에 담아두는 스타일은 아닌데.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문자로만 대응을 하라고 말씀드린 게, 처음에 이 문제 발생한 게 핸드폰을 따로 안 만들어서 이 문제가 발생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모르는 전화번호 그냥 받았는데 이제 너희 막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니까.
받아가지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꼭 이제 핸드폰은 두 개로 해서 업무폰이 있어야 됩니다.
음, 음.
그래야 일과 분리가 되니까. 사실 이제 저 핸드폰도 그렇게 사게 된 거 아닙니까?
맞아요.
<laughs>
핸드폰 번호가 노출이 돼버려가지고 새로 사는 김에 번호를 하나 더 만들고 바꿔버렸죠.
자, 그래서 이제 뭐 앞으로도 겪어야 될 일이 많으시겠지만, 내가 그래도 시행착오 중에 아, 요거는 내가 처음으로 돌아가면은 하지 않겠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진행할 거다 했던 부분이 혹시 있으신가요?
네. 네. 음. 이게 저도 일단은 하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 자꾸 쉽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실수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걸 사실 알려주셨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고 한 번 더 확인해라. 근데 이게 빨리 하고 싶은 마음에 옵션 같은 거를 제대로 꼼꼼하게 체크하지 못해서 한번 주문을 다 취소한 적이 있는데, 이제 그런 거 다시 돌아간다면 이제 그런 실수는 안 하는 게 좋으니까요.
아, 예.
네.
아우, 맞습니다.
네.
비단 이건 저희 다마고치뿐만 아니라 다른 수강생분들도 한 번씩 겪게 되는 일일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쿠팡 옵션 같은 경우는 잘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대표님이 뭐 지금 750만원 매출을 했는데, 그 중에 그러면 제일 잘 팔렸던 <laughs> 카테고리나 상품 뭐 하나 정도 이렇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니요, 싫은데요. <laughs> 농담이고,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서 팀장님이 저한테 가르쳐 줄 때 그런 말을 하셨어요. 하다 보면 저절로 카테고리가 좁혀질 것이다. 그때그때 다르다. 사람마다 다르고, 이런 말을 해주셨는데, 저 같은 경우는 식료품이 굉장히 잘 팔렸고, 소스류, 뭐 간장, 된장, 쌈장, 뭐 이런 소스류가 굉장히 잘 팔렸어요. 그래서 그런 류 위주로 좀 계속 그런 쪽으로 가고 있어요.
야, 이거는 저도 처음 듣네요.
네.
뭐 양념류를 잘 파시는 분은 저도 처음인데.
예. 거기가 옵션을 근데 상당히 잘 보셔야 돼요.
네, 맞죠, 맞죠.
네, 맞아요.
네, 아, 좋은 정보 이렇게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처음 들어서 저도 빨리 업로드 해봐야겠네요.
네. 아, 네. 아, 이럴 줄 알고 제가 <laughs>
자, 그래서 대표님은 이제 이번 달에 그래도 90만 원 정도 벌어 가실 것 같은데, 최종적으로 이제 한 달에 얼마 정도를 목표로 하고 이 사업을 하고 계신가요?
네. 저는 사실 부업으로 저는 100만 원 정도가 제일 적당하다는 생각이 있어요.
음,
왜냐면 부업이 뭐 이제 200만 원, 300만 원, 400만 원이 넘어가면 그거는 부업이 아니거든요, 그때부터는. 근데 이게 그거만은 결국 시간을 조금 넣고 돈을 많이 벌겠다는 건데 저는 그런 비즈니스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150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150?
네. 근데 그러면 이거를 전업으로 할 생각도 있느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전업이 따로 있기 때문에 사실 저희 와이프한테 이걸 좀 가르쳐주고 싶은데, 와이프 같은 경우는 이제 가정주부다 보니까 충분히 전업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이고, 와이프가 이제 집에서 애도 보면서 충분히 150만 원 정도는 하루에 한 4, 5시간 투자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음. 아니죠. 근데 지금까지는 그랬지만 이제 상품을 다 등록하면은 시간이 더 줄어드니까 뭐 2시간, 두세 시간 하면은 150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네요. 네, 그래서 배우셔서 주변에 추천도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100만 원 한 2시간 하니까.
이렇게 집에서 시간을 한 하루에 3, 4시간밖에 못 내시는 분들이 하기에 딱 좋은 부업인 것 같습니다.
음,
아니, 근데 제가 이거를 주변에 이제 친한 친구나 부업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소개를 해줘도 이게 지방에 있는 친구들은 여기까지 오는 게 일단은 너무 멀다고 생각해서 저는 서팀장님 소개시켜드리고 싶어도 어떻게 방법이 없는지.
음. 아, 그래서 저희가 4기부터 이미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러신 분들이 조금 저한테 개인적으로 요청이 엄청 많이 왔어요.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온라인으로 평일이나 이제 주말에 시간을 맞춰가지고 1대1로 지금 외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도 이게 충분히 외부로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잘 결정하신 것 같은데요.
1대1이니까 이제 중간중간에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시고 그런 약간 장점은 있죠.
오, 음, 어, 네.
하고 또 맞춤으로 해드리니까.
그럼 제가 주변에 소개해드리면 외부로 들을 수 있는 거네요.
아, 그렇죠. 뭐 더 궁금하신 거 혹시 있으신가요?
네, 제가 이커머스를 하다 보니까 이게 사실 해외 쪽으로 또 눈이 가더라고요.
네.
이 구매 대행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아, 구매 대행. 아, 뭐 저도 현재까지도 구매 대행을 하고 있는데 점점 조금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프로그램으로 대량 방식을 고수해 왔었는데 지마켓 옥션이 이제 2,000개로 줄어들면서 효율이 많이 줄었죠.
음,
그래서 저도 사실 아름아름 이제 찾아오는 사람들만 이제 구매 대행 강의를 조금 해줬었는데 지금 현재는 진행하고 있지 않고요.
네. 음,
왜냐면 저는 그래도 강의를 했을 때 성과를 좀 빨리 내줄 수 있는 그런 강의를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resell 강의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질문이 있는데요.
네네.
이 resell도 어느 순간 구매대행처럼 되는 건 아닐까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건데, 그래서 저희가 저희의 파일을 위해서 딱 이제 50명이 채워지면은 저희가 비공개로 돌리던가 뭐 인원수를 제한한다던가 약간 그런 식으로 바꿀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강의도 저절로 이제 그때까지만 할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좋네요.
예.
네, 이제 그럼 몇 자리 정도 남은 거예요?
지금 한 30자리 정도, 30자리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아, 30짜리 남았답니다, 여러분들.
네.
네, 빨리 오셔야겠네요.
아, 강의 홍보해 주시는 건가요?
예, 빨리 오셔야겠네요.
아, 예.
일단 제 주변 지인의 한 5명 정도 제가 채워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너무 감사하죠.
예.
이제 한 주 남았잖아요. 한 주도 아니고 한 6일 남은 것 같은데, 이제 6일 동안 1,000만 원 꼭 달성하시기를 이제 바라겠고, 요것도 마지막 6일까지도 꼼꼼하게 이렇게 잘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꼭 그 카페에 후기 하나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마고치는 이제 오늘로 종료가 되고요. 그래도 걱정이 많았었는데 사실 같이 하다가 중간에 안 한다면 어떡할까 <laughs> 약간 그런 걱정했는데 다행히 이제 무사히 끝 맞춰가지고, 자, 이제 매출표는 저희가 이렇게 요 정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도 잘 하셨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다음에는 이제 뭐 어떤 영상을 찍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다음에도 이제 조금 꿀팁이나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